천칠백이십이 년 사월 오일 오후 네덜란드 탐험가 야코프 로헤베인 제독은 세 척의 탐험대를 이끌고 육지나 섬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남태평양의 한가운데를 항해하고 있었다. 그러다 한 외딴 섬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섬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섬의 둘레를 따라 거인들이 쭉 서 있었던 것이다. 처음에는 섬의 수비병들이 늘어서 있는 줄 알았지만 섬에 상륙해보니 그 거인들은 거대한 석상이었다. 그는 크고 무거운 석상 수백 개 이상이 섬의 둘레에 세워져 있는 것을 보고 엄청난 크기와 규모에 충격을 받았다. 섬의 원주민들은 각각의 색을 몸에 입히고 있었으며 제독과 선원들을 환영해 주었다고 하는데, 호기심에 일주일 정도 머물며 조사를 해보니 그곳에는 붉은 머리털과 흰색 피부를 가진 원주민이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정도 살고 있었으며 이들도 모아이 석상을 누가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다고 한다. 다만 이스터섬의 집이나 건물은 삼 미터를 넘지 않았는데 이는 모아이 석상 중 가장 작은 것이 삼 점 오 미터였기 때문이다. 이처럼 이들은 건물을 지을 때도 석상보다 낮은 높이로 지으며 모아이 석상을 신처럼 숭배하고 신성시했다. 그리고 로헤베인은 부활절의 섬에 도착했다 하여 섬에 이스터라는 이름을 붙였다. 그렇게 이름 없던 남태평양의 외딴 섬은 이스터섬으로 불리게 된다. 그는 이스터섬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는데,
이스터섬 주민들은 건강하고 친절하며 근육질의 체격과 반짝이는 하얀 치아를 가졌다.
또한 로헤베인은 이스터섬을 지상낙원이라고 설명하며 모아이 석상에 대해서는 섬에 단단한 나무와 밧줄이 없었는데 어떻게 그런 거대한 석상을 만들었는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그 후 오십 년이 지난 천칠백칠십사 년에도 영국의 유명한 탐험가인 제임스 쿡 선장이 이스터섬을 방문했다. 그는 모아이 석상을 전체적으로 매우 거칠지만 얼굴에 코와 턱이 잘 다듬어져 있고 귀는 이상하리만큼 길게 만들어져 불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사람과 닮은 몸통을 가지고 있다고 자세하게 설명했는데, 거대한 석상을 어떠한 기계적인 도구도 발견할 수 없었던 이스터섬에서 어떻게 조각하고 정해진 위치에 세울 수 있었는지 의문이라며 놀라워했다고 한다. 이스터섬의 크기는 약 백육십삼 제곱킬로미터로 제주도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섬이다. 반경 이천 킬로미터 안에 사람이 사는 섬이 하나도 없을 만큼 태평양 한가운데에 있는 외딴 섬인데, 원주민들은 이스터섬을 큰 땅이라는 뜻의 라파누이라고 불렀으며 최초로 이 섬을 발견했을 때는 세계의 배꼽이라는 뜻의 테피토 테에누아라고 불렀다고 한다.
이스터섬에는 팔백팔십칠 개의 모아이 석상들이 섬의 둘레 이십 킬로미터를 따라서 쭉 줄지어 서 있는데, 모아이 석상은 다리 없이 몸통만 있으며 머리는 아주 큰 괴상한 모습을 하고 있다. 그리고 어째서인지 석상은 섬 주민들의 모습과 달리 커다랗고 긴 귀에 곧은 코와 얇은 입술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작은 것의 크기는 삼 점 오 미터, 무게는 이십 톤이지만 큰 것은 이십 미터까지 되며 무게는 구십 톤에 달한다. 이런 거대한 모아이 석상들은 섬 중앙의 채석장에서 만들어져서 섬의 해안가까지 이송되어 왔는데, 원주민들의 전설에 의하면 마나라는 초자연적인 힘이 있어 모아이는 스스로 걸어갔다고도 하고 화산 폭발 때 하늘로 솟았다가 땅에 떨어진 것이라는 말도 있으며 산비탈에서 미끄러져 내려왔다는 이야기도 있다. 이렇게 문명 수준에 맞지 않는 미스터리한 거석상의 제작과 운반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모아이를 사라진 전설의 대륙 아틀란티스의 후예들이 만든 석상이라고 주장하기도 하였으며, 이스터섬이 지금은 바닷속에 가라앉은 무대륙의 중심지였다는 설부터 심지어는 이집트와 교류하여 거석상을 만드는 기술을 습득하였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남태평양 한가운데에 고립된 작은 섬에서 팔백 개가 넘는 이 거대한 석상들은 도대체 누가 무슨 이유로 만들었으며 어떻게 섬 외곽으로 운반해왔을까? 옛날에는 무거운 돌을 운반할 때에는 여러 대의 통나무를 바닥에 깔고 운반하는 방법을 주로 사용했다. 하지만 이스터섬은 나무가 거의 없는 잔디만이 깔린 벌판 지역인데 팔백 개가 넘는 석상을 운반시킬 통나무가 없는 것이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이 미스터리가 풀린다. 석상이 만들어질 무렵의 지층에서 야자수의 꽃가루가 발견된 것이다. 모아이를 만들던 전성기에 이스터섬은 빈둥산이 아니라 나무들이 자라 숲을 이루고 있었다. 이렇게 나무를 베어 석상이 이동하는 곳마다 나무를 깔아 이동했다고 알려져 있었으나 이에 반박하는 학자들도 있었다. 야자수는 겉은 딱딱하지만 속은 약해서 석상의 무게를 견디지 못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스터섬은 평지보다 울퉁불퉁한 땅이 많기 때문에 수십 톤에 달하는 석상을 올리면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나무가 금방 부서진다고 반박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캘리포니아 주립대와 하와이대 공동연구팀에서 모아이 석상 운반에 대한 새로운 주장이 제기됐다. 그들의 주장은 모아이 석상이 걸어서 이동하였다는 것이다. 그들은 석상이 채석장에서 해안가까지 마술처럼 걸어갔다는 섬사람들의 옛날 이야기에 주목했다. 또 라파누이어에는 네케네케라는 다리 없이 걷기라는 말도 있었는데 섬 주민에게 네케네케의 모습을 보여달라고 부탁하자 그는 펭귄처럼 뒤뚱거리며 걷는 흉내를 냈다.
그리고 이동하는 과정에서 부서져 버려진 모아이 석상을 살펴보니 밑판이 둥그렇고 비탈진 곳에서 유난히 많이 발견되었는데 모아이 석상이 마치 걷다가 넘어진 것처럼 내리막길에서는 석상이 엎드린 채 넘어져 있고 오르막길에서는 누운 채로 넘어져 있던 것이다. 연구팀은 곧바로 사 점 사 톤의 모아이 복제품을 만들어 실험에 나섰다. 열여덟 명이서 밧줄을 이용하여 모아이를 세운 후 한편에서는 밧줄을 끌고 반대편에서는 당기는 동작을 반복하자 실제로 석상이 뒤뚱뒤뚱 걷는 모습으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이들은 모아이를 사십 분 동안 백 미터를 이동시키며 모든 미스터리가 풀리는 듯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절반 이상이 땅속에 묻혀있던 모아이 석상이 발굴되며 상황이 바뀐다. 모아이 석상의 아래로 더 큰 몸통과 다리 부분이 있었던 것이다. 다리 없이 석단에 얹어져 있던 모아이 석상들은 걷는 듯이 이동할 수 있었겠지만 이십 미터 크기의 구십 톤이나 되는 모아이 석상은 어떻게 운반했던 것일까? 이뿐만이 아니다. 현재 대부분의 모아이 석상은 훼손된 상태로 원래는 붉은 돌로 만든 모자와 하얀 산호초로 만든 눈이 있었다. 석상 위의 모자는 푸카오라고 하는데 뒷머리를 올려 마치 상투를 튼 것과 같은 머리 모양을 뜻한다. 문제는 십이 톤에 달하는 무거운 돌덩이를 도대체 어떻게 석상 위에 올려놓았는지이다. 또 모아이 석상을 누가 만들었는지도 미스터리이다. 지금 이스터섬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모아이 석상을 만든 사람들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일부 주민들의 설명에 의하면 모아이 석상은 옛날에 짧은 귀부족과 긴 귀부족이 만들었다는 얘기를 전해들었다고 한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이들이 말하는 짧은 귀부족과 긴 귀부족의 정확한 정체는 알 수 없으며 원주민들의 조상인지 아닌지도 알 수 없다고 한다. 구전에 의하면 이스터섬에 최초로 도착한 사람은 호츠마츠아라는 왕이 이끄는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새로운 종족들이 도착했는데 그들은 아네아모츠아라는 왕을 따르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어깨에 닿을 만큼 깃볼을 길게 늘어뜨린 기괴한 용모를 가지고 있었고 이런 독특한 신체적 특징으로 장이족이라 불리게 되었다. 장이족은 먼저 섬에 들어온 호츠마츠아의 자손들인 다니족을 지배했고 자신들의 형상을 따서 모아이상을 만들도록 했는데 모아이상의 귀가 긴 것도 바로 장이족의 모습이 반영된 것이라는 이야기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선조들로부터 전해들었을 뿐 기록된 바는 없어 사실인지 확인할 수 없다. 그렇다면 모아이 석상은 왜 만들었을까?
천칠백칠십사 년에 이 섬을 방문했던 제임스 쿡은 섬 주민들에게 모아이상 하나하나마다 각기 다른 이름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한다. 그 이름들에는 주로 수장이나 왕을 뜻하는 아리키라는 단어가 들어있었다고 하는데, 구전에는 왕이 죽으면 석상을 세워 죽은 왕의 이름을 붙였다는 이야기도 있다. 이런 사실들을 통해 모아이 석상은 당시 원주민들의 왕이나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인물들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설이 유력하다. 이렇게 모아이 석상의 많은 부분이 미스터리로 남게 된 것은 유럽인들의 약탈로 인해 그들의 역사를 증명할 만한 문화재가 대부분 소실되었고 남은 원주민이 별로 없기 때문이다. 천팔백이 년 미국의 노예상인들이 스물두 명의 원주민을 잡아간 것을 시작으로 천팔백육십이 년에는 페루의 노예상인들이 섬을 급습해 원주민 인구의 절반가량인 천사백 명을 붙잡아 노예로 팔아넘기는 일이 일어났다. 납치되었던 몇몇 원주민들이 섬으로 돌아왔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된다. 고립된 생활로 인해 원주민들에게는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이 전혀 없었던 것이다. 그렇게 섬으로 되돌아온 주민들이 천연두와 결핵을 섬 전체에 퍼뜨렸고 천팔백칠십칠 년 섬의 인구는 백십일 명까지 줄어들었다. 그리고 이스터 섬에는 롱고롱고라는 문자가 있었는데 구전 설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
섬에 최초로 도래했던 무리들 중 호츠마츠아라는 인물이 목판 예순일곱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이때 우리들의 말은 잊히고 아무도 읽을 수 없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남겼다.
롱고롱고는 위대한 조상의 전설 혹은 이 전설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다. 모아이에 대한 정확한 해답은 이 롱고롱고 목판을 해석해야 하는데 이 목판에 이스터섬의 역사나 석상의 비밀이 적혀 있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롱고롱고 문자를 해석할 수 있는 지식인은 노예로 팔려나가 모두 죽어버려 영원히 해독할 수 없게 되었다. 또한 롱고롱고 문자는 언제부터 사용했는지도 밝혀지지 않았으며 이 세상 어떤 문자와도 상관관계가 없어 아직까지 그 뜻을 풀지 못하고 있다. 게다가 롱고롱고 목판도 원주민들이 땔감으로 사용하는 바람에 지금은 몇 개 남지 않았다고 한다. 이렇게 이스터섬의 문명은 전설 속으로 사라져갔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이스터섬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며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모아이 석상을 보기 위해 이스터섬을 방문하고 있다. 남태평양의 작은 외딴섬 이스터섬의 모아이 석상은 누가 왜 만들었으며 그 크고 무거운 석상들을 어떻게 해안가까지 옮겨놨던 것일까? 그 진실은 문명인들의 이기심으로 인해 아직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